안녕하세요. 원전커머스입니다. 간혹 요 부분이 삭아서 이게 못 쓰게 됐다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요. 그러면 이게 따로 구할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, 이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거만 따로 구할 수는 없습니다. 이게 9만원인데요. 이거 살 때 같이 딸려 나오는 거라 이것만 따로 판매하지 않거든요. 그렇다고 이걸 9만원 주고 사자니 그렇고요. 그래서 이거를 임시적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걸 만들기 전에 먼저 여기 호스를 먼저 이게 이 호스를 먼저 이게 준비합니다. 여기에 한 6cm 정도 되거든요. 볼까요? 예. 예, 6.1cm 정도 되네요. 6cm라고 보고요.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? 보통 이제 보면은 이게 좀 여유있게 많이 좀 길거든요. 끝부분에 6cm 정도를 잘라서 이걸 먼저 준비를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거를 이제 준비를 해 주시는데, 이게 정수기에 들어가는 피팅인데요. 이거 없으면 따로 이게 보내드리기도 합니다. 그러면 이거를 보면은 원래는 요게 있는데요. 여기 보면은 이게 피팅 꽂는 자리거든요. 이거를 뒷바로 해서 이게 빠집니다. 여기에 꽂을 거거든요. 이 까만 부분에 물려서 이제 꽂게 되는 겁니다. 열려서 이게 처음에는 쑥이 쑥 들어가는데, 이 들어갈 때 이 힘 누르면 딱 하고 들어가거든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되는데, 여기 호스하고 아까 여기 호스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이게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원래 그러면 여기 녹니즈로 이렇게 밀면 이게 들어가거든요. 물 묻히면 더 쉽게 들어갑니다. 예, 들어갔죠? 보이시나요? 예. 그러면 여기를 이제 꽂고요. 그리고 이걸 꽂겠습니다. 딱 소리 나면 되죠. 여기 완성된 모습이거든요. 어떻습니까? 이게 기존에 있는 거랑 큰 차이가 없죠? 예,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